안녕하세요. 풋볼리스트 조효종입니다. 아르헨티나와 네덜란드의 카타르 월드컵 팔 강전, 아르헨티나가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둔 경기 후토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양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반 초반에는 굉장히 지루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양팀 모두 십육 강전에도 그랬듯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면서 전반 이십 분 정도까지 슈팅이 하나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흐름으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먼저 웃은 건 아르헨티나였습니다. 전반 삼십오 분 아르헨티나의 메시가 자신을 막아서던 네이선 아케의 견제를 받는 와중에 아케가 비워둔 자리로 패스를 찔러 넣었고 나우엘 몰리나가 정확히 득점으로 연결을 하면서 아르헨티나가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후반 십팔 분 이제 아르헨티나가 한 골을 더 추가했는데요. 왼쪽 수비수 아쿠냐가 공격에 가담하는 과정에서 상대의 수비수 덴젤 둠프리스에게 걸려 넘어지면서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키커로 나선 메시가 침착하게 성공을 시키면서 아르헨티나가 이 대 영으로 득점차를 벌렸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아르헨티나가 무난하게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네덜란드의 반격이 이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네덜란드는 두 골을 먼저 실점하면서 계속해서 교체카드를 사용하며 반격을 노렸는데요. 그게 적중을 했습니다. 후반 이십 분에 윙백 블린트를 빼고 공격수 리크 더용을 투입하면서 포백으로 전환을 한번 했고요. 후반 삼십삼 분에 더파이를 빼고 바우트 베호르스트를 넣으면서 이제 베호르스트와 리크 더용의 트윈타워 체제를 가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신 공격수 두 명을 전방에 배치하면서 롱볼 공격 위주로 경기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게 맞아떨어졌습니다. 후반 삼십팔 분 교체 투입된 베르하위스와 베호르스트가 만회골을 합작했는데 베르하위스가 크로스를 올렸고 베호르스트가 헤딩슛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종료 직전 프리킥 기회에서 네덜란드가 다시 한번 한 골을 만회했습니다. 이번에도 교체 투입된 선수들끼리 호흡을 맞췄는데요. 코프메이너르스가 프리킥에서 변칙적으로 낮게 공을 처리하면서 이 공을 베호르스트가 이어받았고 베호르스트가 상대 수비를 이겨내면서 슈팅으로 마무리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연장의 경기가 접어들었고 연장 전반은 사실 별다른 일이 없이 지나갔는데 연장 후반 아르헨티나가 굉장히 거세게 마지막까지 몰아쳤는데요. 끝까지 득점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이 경기는 승부차기까지 이어졌습니다. 승부차기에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대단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일, 이 번 키커 판다이크, 베르하위스의 슈팅을 연이어 막아낸 것이었는데요. 결국 아르헨티나는 사 번 키커 엔소 페르난데스가 실축을 했음에도 승리를 챙길 수 있었습니다. 결국 아르헨티나는 팔 년 전에 이어서 다시 한번 월드컵 무대에서 승부차기로 네덜란드를 격파하게 됐고요. 이 승리를 통해서 사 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먼저 이날 경기 포인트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경기 포인트 중 하나는 신경전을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날 경기 주심이 라오즈 주심이었거든요. 스페인 라리가에서 굉장히 유명한 주심이죠. 이번 대회에서 이제 우리나라 경기를 좀 일찍 종료시키는 것으로도 많이 임팩트를 남겼던 앤서니 테일러 주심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프리미어리그에 앤서니 테일러가 있다면 사실 그보다 더한 존재일 수도 있겠죠. 라리가에는 라오즈 주심이 있습니다.
이날도 굉장히 큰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자신에게 항의하는 건 절대 두고 보지 않는 감독답게 이날 벤치에서 경고를 받은 선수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뭐 선수뿐만 아니라 코치, 감독들도 그랬죠. 아르헨티나의 왈테르 사무엘 코치, 리오넬 스칼로니 감독도 벤치에서 경고를 받았고요. 네덜란드의 바우트 베호르스트는 투입되기 전에 이미 경고 한 장을 벤치에서 받았고, 스티븐 베르베이는 선발에서 빠져나가서 교체로 내려간 뒤에 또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주심 특성상 경고가 많이 나온 면도 있었지만 신경전이 또 많이 나오면서 마침 뭐 더 이게 불이 붙은 경향이 있었는데요. 후반전 리크 더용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먼저 신경전을 한 차례 벌인 사태가 있었고, 후반 막판에는 조금 더 큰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교체 투입된 레안드로 파레데스가 네이선 아케를 저지하는 과정에서 태클을 시도했는데 이 광경을 가까이서 지켜보던 네덜란드 벤치 멤버들이 항의를 했고 뭐 반칙이다 이런 걸 주장을 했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파레데스가 벤치를 향해 공을 차버리는 이런 뭐 좀 위험한 짓을 벌이, 행동을 벌이면서 네덜란드 벤치에 있던 선수들이 쏟아져 나왔고 다시 한번 좀 혼전이 벌어졌습니다. 당연히 이제 베라, 그 파레데스는 경고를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경기가 극적으로 연장에 접어들면서 좀 흥분이 아직 가라앉지 않은 상태에서 또 한 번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또 카드가 또 쏟아져 나왔고요. 심지어 승부차기 와중에도 서로 간에 신경전을 벌이면서 카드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누가 언제 어떻게 받았는지 정확히 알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경고가 나왔는데 이날 경기에서 나온 총 경고 수는 제가 계산해본 결과 열일곱 장으로 계산이 됐습니다. 이번에 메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시는 사실상 뭐 지금 마지막 도전, 마지막 월드컵에 도전하고 있는 상태죠. 동료들을 메시를 위해 우승하겠다 이런 말을 자처할 정도로 메시와 호위무사들 뭐 이런 표현이 붙기도 하는데, 사실 지금까지 흐름을 지켜보면 굳이 호위무사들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메시 뭐 메이웨더를 지키는 경호원들 이런 느낌으로 메시가 굉장히 알아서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경기는 승부차기에서 마르티네스 활약, 골키퍼의 활약이 대단하긴 했지만 정규 시간 내에는 메시가 역시 팀의 중심으로 활약을 펼쳤습니다. 뭐 굳이 뭐 아케에서 전담 수비를 아케를 당하는 상황에서 뭐 드리블이면 드리블, 패스면 패스, 뭐 자기 할 몫을 모두 다 하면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번 대회 메시의 기록은 이제 다섯 경기 네 골 이 도움이 됐고요. 또 이번 도움 기록을 통해서 월드컵 토너먼트 통산 다섯 번째 도움 기록을 메시는 세우게 됐습니다. 스포츠 통계업체 옵타가 집계를 시작한 천구백육십육 년 월드컵 이후로 월드컵 토너먼트 무대 최다 도움 기록이라고 하네요. 월드컵 토너먼트 득점은 지난 호주전이 마지막이었지만 이번 도움이 다섯 개나 된다는 것은 그동안 월드컵 토너먼트에서 활약이 그렇게 저조하지 않았다. 골은 많이 넣지 않았지만 뭐 활약은 저조하지 않았다는 걸 수치로 보여주는 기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반에 페널티킥으로 득점을 추가하면서 월드컵 최다 득점, 아르헨티나 선수 중 월드컵 최다 득점 타이 기록도 세우게 됐습니다. 가브리엘 바티스투타와 함께 열 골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라스트 댄스가 결국 이제 마지막 이날 경기가 마지막이 되지 않고 다음 경기로 이어지게 되면서 앞으로 메시는 최소 두 경기, 결승을 가든지 삼, 사위전을 가든지 최소 두 경기를 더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덜란드의 판할 감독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은퇴하기로 했습니다. 판할 감독은 이미 잘 알려진 상황이었는데 전립선 암 투병 중인 것으로 알려졌죠. 사실 맨유 감독직을 끝으로 이미 지도자 생활을 은퇴한 상황이었는데 네덜란드가 지난해 유로 이천이십에서 십육 강 조기 탈락하는 구-, 굴욕을 겪으면서 급하게 네덜란드에 다시 부임을 했습니다. 이후 빠르게 팀을 수습했고요. 지금까지 월드컵까지 계속 무패 행진을 달렸습니다. 그런데 팔 년 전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천십사 년에도 판할 감독이 네덜란드 감독이었는데 그때에 이어 다시 한번 아르헨티나에 막혀 월드컵 도전, 우승 도전이 좌절됐습니다. 뭐 어쨌든 결국 이날 경기도 결과도 공식 결과는 무승부니까 어찌됐건 한 번도 지지 않고 네덜란드 세 번째 감독 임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 이제 팔 강전이 마무리되면서 아르헨티나는 사 강전에서 크로아티아를 만나게 됐습니다. 사실 브라질이 상대로 결정될 것으로 예상을 했겠지만 크로아티아가 승부차기 끝에 브라질을 꺾으면서 아르헨티나와 크로아티아가 사 강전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두 팀 모두 팔 강에서 승부차기 전투를 벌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엇비슷하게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도 아르헨티나는 조금 더 각오를 단단히 하고 준결승에 임해야 할 것 같습니다. 크로아티아는 팔 강뿐 아니라 십육 강에서도 연장승부 승부차기 승부를 벌였죠. 그리고 이제 그전 유로 월드컵을 포함해서 최근 메이저 대회 토너먼트 아홉 경기 중 여덟 경기에서 연장 승부를 벌인 팀입니다. 준결승에서도 또 초과 근무를 하게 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만약 준결승에서도 승부차기가 펼쳐진다면 이번에 대회에서 놀라운 승부차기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도미니크 리바코비치 크로아티아 골키퍼와 이번 경기 아르헨티나와 네덜란드 경기에서 승부차기 선방 이 회를 기록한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골키퍼, 두 골키퍼 간의 맞대결도 굉장히 큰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준결승 관전 포인트를 꼽아보자면 메시와 모드리치의 라스트 댄스 맞대결이라고 볼 수 있겠죠. 두 선수 모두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는 나이에도 여전히 팀의 중심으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두 선수 중 누가 결승 무대에 나아가게 될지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